나눔은 불공평을 공평으로 바꾸는 마법이다. 나눔은 이제 문화가 되어야 한다. 바른생활 학생봉사단 여러분, 나눔이란 무엇일까요? 왜 우린 나누며 살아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사회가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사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나눔이 필요한 곳을 한번 찾아볼까요?
나눔이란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나눠주는 사람과 나눔을 받는 사람들 모두가 행복해지기 때문입니다. 나눔을 실천하였을 때 저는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눔을 받는 사람들의 모습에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용기와 자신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용기와 자신감이 없으면 실천하기도 어렵고 실천을 못하면 나눔을 하기도 힘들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눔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살아가려는 따뜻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진, 진정으로 진심으로 우러나온 행동일 때에 진짜로 값어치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눔을 주고받으면서 생활하다 보면 어, 서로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에 나눔은 모두의 이익이고, 그리고 나 자신도 남의 도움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기 때문에 나눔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세상에는 아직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많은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도움을 주지 않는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좀 공평하지 않은 것 같아서 저희라도 저희라도 도움을 줄 수 있으면 도움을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전 삼성 라이온스 양준혁 선수 아시죠? 최근에는 방송인으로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고 또 나눔을 실천하는 재능기부 역시 남달리 왕성하게 실천하고 계시는데요. 자, 그럼 양준혁 야구선수가 생각하는 나눔이란 무엇일까요?
어, 저는 뭐 나름대로 그 나눔 활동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양준혁 야구 재단을 설립해가지고, 어, 특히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 또 그리고 청소년들 아이들한테 이제 야구를 통해서 또 인성교육을 가리키고, 또 야구 안에는 그 유일하게 희생정신, 또 뭐 배려하는 마음, 이 안에 모든 게 다 담겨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나눈다고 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고요. 자기가 없는데 또 다 해줄 필요는 없고요. 어, 약간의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제가 더 얻는 게 더 많습니다. 예, 아이들을 통해서 그 기뻐하고 또 그 야구를 통해서 애들이 달라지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면은, 어, 오히려 아이들이 이제는 저한테 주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뭐 보통 그 방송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나누면 기쁨이 두 배 된다는 걸.
진짜 나눠보시면은 확실히 기쁨이 두 배가 됩니다. 어, 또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중에 커서, 어, 정말 이 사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도 공부도 열심히 하고 봉사활동 꼭 같이 정말 좋은, 좋고 아주 밝은 사회 여러분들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그, 어, 이천십삼 년 이월까지는 용인백현고등학교에서 교사로 근무를 하다가, 아, 현재는 그 봉사가 너무 많아서 퇴직을 하고 명퇴를 하고, 어, 현재는 그, 어, 서울꽃동네 사랑의 집에서, 어, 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봉사하면 마치 남을 돕는 거로 생각을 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너나 없이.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제가 변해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것은 이론이 아니고 봉사는 현장에서 부딪혀서 그들과 잘잘한 이야기, 잘잘하게 부딪혔을 때 그런 감동이 오는 거거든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또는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게 저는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가깝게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멀리 있지가 않다.
학생 봉사단 여러분, 세상을 혼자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인간은 절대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사회적 동물입니다. 함께 사는 곳인 만큼 도움이 필요한 곳에 나눔을 실천하는 것이 보람된 삶 아닐까요?
나눔은 함께하는 것.
나눔은 함께하는 것.
즐거움. 나눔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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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천이다.
나눔은 희망이다. 나눔은 실천이다. 긍정의 긍정의 힘. 나눔은 긍정의 힘. 힘이다. 행복. 넌 할 수 있어. 나눔은 공감이다.
나눔은 기쁨.
나눔은 기쁨이다.
나눔 나눔 나눔은 사랑이다. 소통이다. 나눔은 행복이다.
나눔은 행복이다.
아름다움이다. 나눔은 생명이다. 나눔은 희망이다.
나눔은 즐거움이다.
나눔은 세상을 바꾸는 아름다운 힘!
바른생활 학생봉사단 파이팅!